교정치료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이렇게 오래 걸려서 <laughs> 어느 세월에 내 치아가 가지런해지고 내 입이 들어갈까, 이런 고민이 있죠. 항상 길어지는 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것보다 좀 짧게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치료 기간을 늘리지 않고 오히려 좀 단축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교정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laughs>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고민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내용이 아마 치료 기간에 관련된 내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 <laughs> 네, 이게 빨리 되면 좋은데 교정치료 기간은 오래 걸립니다. 교정치료 기간이 짧게는 한, 정말 짧게는 뭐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리고요. 보통은 비발치 교정치료의 경우에는 한 일 년에서 뭐 일 년 반 정도, 발치 교정에는 이 년 정도, 뭐 이 년 육 개월까지 걸리기도 하고요. 이렇게 치료 기간이 짧게는 한 뭐 육 개월에서 길게는 한 이 년 반까지 교정치료 기간이 걸리다 보니까 교정치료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이렇게 오래 걸려서 <laughs> 어느 세월에 내 치아가 가지런해지고 내 입이 들어갈까, 이런 고민이 있죠. 근데 막상 해보면 시간이 사실 잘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들을 가지고 계시긴 하지만 교정치료 기간이 좀 오래 걸린다라는 측면에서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시작을 하면 오히려 빨리 진행돼서 곧 끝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교정치료 기간이 오래 걸리게 되는 이유는 치아들이 이동하는 과정에 있어서 치아 이동의 생리적 특성상 빠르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교정치료는 거의 어떻게 보면 자전거를 타고 가거나 아니면 뭐 도보로 가는 것 같은 그런 여정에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요. 우리가 그게 아니라 뭐 성형 수술이라든가 혹은 뭐 양악 수술 혹은 뭐 턱교정 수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치료가 사실은 수술을 통해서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까 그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뭐 기차를 타고 가거나 아니면 자동차를 타고 가는 것처럼 이제 비유를 할 수 있겠는데요. 그만큼 교정 치료가 오래 걸리긴 하지만 대신에 그만큼 안전하고 또 치아에 무리도 없고 잇몸에도 별 무리가 없는 그런 안전한 술식이기 때문에 치료 기간이 좀 오래 걸린다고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치료하는 과정 중에서 치아는 어쨌든 간에 이 자극을 받고 또 그 자극을 받은 부분에 잇몸뼈가 녹고 반대편에서 잇몸뼈가 재형성되는 이런, 쉽게 얘기하면 자극과 치유를 반복하면서 치아 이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우리 잇몸뼈가 재형성되고 회복되는 데 걸리는 시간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교정치료 기간이 좀 길어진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교정치료 기간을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이 환자분을 보고 대략 한 일 년 정도, 일 년 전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치료를 시작을 할 때 항상 길어지는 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것보다 좀 짧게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률적으로 이 상태를 보고 이런 치료 기간이 경험적으로 어느 정도 걸릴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약 한 뭐 일 년 전후 걸립니다. 그러면 대략 일 년 뭐 마이너스 플러스 한 이 개월 정도 기간 내에 팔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끝날 걸로 예상하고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 정말 드물지만 일 년 걸릴 걸로 예상했던 환자가 일 년 반이나 이 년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들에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환자분의 치아가 정말 이동을 잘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정말 치아 이동 속도가 너무 느린 경우가 있습니다. 좀 되게 드문 경우지만 그런 분들이 있고요. 또 한 가지 경우는 제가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환자분들이 치료에 상당히 협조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내원 약속도 잘 지켜야 되고 교정 장치도 떨어뜨리지 않는 등 여러 가지 협조를 잘 해줘야 되는데, 그런 협조가 좋지 않았을 경우에, 즉 예를 들어서 내원 약속을 뭐 한 매달 내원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삼 개월에 한 번, 사 개월에 한 번 이렇게 내원을 하게 되면 당연히 치료기간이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다 보니까 치료기간이 좀 늘어나는 경우들도 이제 종종 있게 됩니다. 네, 치료 기간을 늘리지 않고 오히려 좀 단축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치료 목표를 잘 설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교정 치료를 받고자 하는 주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평상시에 좀 생각을 하고 정리를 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나는 덧니가 심해요. 그래서 덧니만 개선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교정 치료 시작했는데 덧니가 개선되고 나니까 어? 입이 좀 나온 것 같아요. 그럼 그때 가서 입도 넣어주세요. 이러면 치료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덧니를 해결하고 싶다 그러면 덧니를 해결하는 데 주력을 하고 거기서 치료를 끝내면 치료기간이 증가되지 않는데, 중간에 치료 목표가 추가가 되거나 치료 목표를 더 변경한다거나 이로 인해서 시간들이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충분한 고민도 하시고 또 담당 선생님하고 잘 상의하셔가지고 치료 목표를 먼저 명확하게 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있는 계획을 수립한 이후에 이제 그대로 한 방향으로 쭉 가는 거죠. 그러면 치료 기간 증가에 대한 가장 중요한 변수 하나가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그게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내원 약속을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교정 치료라는 거는 교정 장치만 걸고 고무줄만 걸었다 그래가지고 진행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교정 치료를 진행하는 과정은 마치 이게 운전하는 과정하고 비슷해 가지고요. 우리가 핸들을 틀면서 너무 많이 틀면 또 반대로 돌리고, 또 너무 또 이쪽으로 많이 갔다 싶으면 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핸들을 조절하면서 우리가 운전하는 것처럼 교정 치료도 우리가 이제 이것을 원하는 위치로 움직여가는 과정에서는 이쪽 방향으로 보내는데 그게 또 너무 많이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보고 관찰을 해서 너무 많이 갔으면 반대 방향으로 돌리거나 아니면 부족하면 그 방향으로 더 치아 이동을 진행시켜야 되는 그런 판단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판단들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교정 환자가 정기적으로 약속을 잘 지켜서 내원해야지 의사가 그 양상을 보면서 올바른 방향의 치아 이동 양상을 우리가 더 가속화할 수 있는데, 이제 그렇게 내원 약속을 잘 안 지켜주시면 이런 부분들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치료 기간이 굉장히 증가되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세 번째는 딱딱한 음식이나 질긴 음식 같은 것들을 이제 좀 삼가셔야 됩니다.
어, 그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네, 그게 힘들긴 한데 그래도 교정 치료하시는 분들은 가능한 한 이런 음식들 좀 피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런 음식을 잘 드시다가 보면 교정장치가 떨어지기도 하고요, 뭐 고무줄이 빠지기도 하고 철사가 변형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그렇게 변형된 것들 혹은 떨어진 장치들을 보수하고 다시 되돌리는 거에 따라서 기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주의사항들을 잘 지켜주셔야 되고, 이제 네 번째는 구강위생관리를 정말 잘 해주셔야 돼요.
아, 이것도 좀 힘든 일.
네, 왜냐면 이 양치를 잘 못하면 그 교정장치 주변으로 치태와 치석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잇몸이 붓고 혹은 충치가 생기고 이런 이런 부분들을 또 해결하느라고 교정치료를 원활하게 진행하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구강위생관리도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평상시에 또 안 좋은 습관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악물기 같은 습관인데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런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어떤 분들은 이를 꽉 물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교정 치료는 이렇게 치아가 이동해야 되는데 위아래 치아가 꽉 물리고 있으면 치아 이동에는 이렇게 도움이 되지가 못하겠죠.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는 본인이 어떤 약물을 드시고 있는 분들 중에 예를 들어서 비스테로이드성 뭐 소염 진통제 같은 걸 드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부프로펜이라든가 뭐 아스피린 계열, 우리는 엔세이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약물을 드시는 분들은 그 약물을 좀 이제 멈추실 필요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런 약물들이 치아 이동 속도를 좀 느리게 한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또 치아 이동이 진행되려면 결국은 잇몸뼈의 일부분을 이렇게 흡수하면서 치아가 이동되는 건데, 치아 이동을 위한 그 골 흡수를 방지하는 약들 중에 하나로 알려진 것들이 골다공증에 우리가 복용하는 약들이에요. 그래서 골다공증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 그러면 이런 것들도 일정 부분 좀 이제 의사와 상의해서 약 복용에 관련된 좀 변화를 가져갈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치료 기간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는 어, 과격한 운동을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러면은 <laughs> 교정 활동하는 이제 운동을 못 하는 건가요?
운동을 하지 말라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교정장치를 갖고 있으면 운동을 하시다가 여기에 뭐 충격을 받게 됐을 때 교정장치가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치아가 위치가 변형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교정치료를 하시는 동안에는 이제 너무 과격한 운동은 조금 삼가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럼 가벼운 운동 같은 경우는 매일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가벼운 운동은 괜찮습니다. 네, 뭐 조깅이라든가 자전거, 뭐 이런 것들, 헬스, 아니면 필라테스, 요가 뭐 이런 거 얼마든지 하셔도 되는데, 뭐 심각한 뭐 격투기라든가 농구, 축구 이런 거 하시다가 이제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여기 상처나고 치아가 뭐 위치가 변형됐다 그래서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좀 과격한 운동들은 조금 음, 조심하시면은 교정치료 기간이 증가되는 것들에 대한 이제 변수들을 우리가 좀 막을 수 있다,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네요.
교정 치료 기간을 앞당기기 위해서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이제 방법은 이런 겁니다. 첫 번째는 어, 교정 장치를 선택할 때도 일반 교정 장치가 있고요, 자가결찰형 교정 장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 교정 장치보다는 그래도 한 이, 삼 개월 정도 치료 기간 단축 효과가 있다고 이제 저희들이 얘기하는 자가결찰형 교정 장치를 선택하는 걸 좀 권해드리고요. 이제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의사가 자주 바뀌지 않는 병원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중간에 내 치료를 진행하는데 의료진이 교체가 되면 아무래도 또 치료 계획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시 또 변경될 수 있는 소지가 있어서 의료인이 바뀌지 않는, 교정과 담당 선생님이 바뀌지 않는 병원을 선택하시는 것을 저는 권해드리고요. 이제 세 번째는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치료를 받고자 하는 이유, 내 목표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뭐 정말 덧니만 개선되면 원하는지, 비대칭까지 개선돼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외모 개선만 되면 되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례로 말씀을 드리면 저를 찾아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요 앞니가 틀어지신 분들이 가끔 오세요. 그러면 그분들이 아, 선생님 저는 요거 앞니 하나 틀어졌으니까 부분 교정으로 이거 빨리 끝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빨리 끝내고 싶고 부분 교정으로 간단하게 하고 싶어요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분들의 치아 상태를 유심히 살펴보면 부분 교정으로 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요 앞니 하나 틀어졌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다른 치아들도 이렇게 돌출돼 있어 가지고 어, 전체적 교정이 필요하면서 뭐 돌출입 개선을 위한 교정이 필요한 경우인데, 이제 그런 경우라 할지라도 환자분이 정확하게 나는 요거 하나만 개선하길 원하면 빨리 끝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 하나 개선하고 나면 또 다른 희망사항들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치료기간이 늘어나게 되니까 내가 정말 치료받기를 원하는 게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게 과연 정말 교정치료로 내가 원하는 만큼 내가 기대한 방향의 그 기간과 장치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지는 잘 모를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교정치과에 가셔서 한번 상의해 보면서 다시 한번 그런 결정들에 대해서 이게 과연 가능한 것인지를 결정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병원 선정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의료진을 만나야 되죠, 결국은. 왜냐하면 교정치료를 다시 전체적으로 받았다 하더라도 최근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예전에 받은 교정치료 결과에 대해서 만족을 못 하셔가지고 또 재교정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처음 교정치료를 받는 기간도 중요하지만 처음 교정치료를 받은 그 결과가 정말 좋고 그 결과가 잘 유지돼서 다시 재교정치료를 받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게 또 치료 기간을 단축하는데 사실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점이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교정치료 기간에 관련돼서 좀 다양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봤습니다. 교정치료 자체는 좀 시간이 걸리는 치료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음식으로 치면 패스트푸드가 아니라 슬로우 푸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집밥처럼 교정치료는 정성껏 의료진이 준비해서 환자와 의료진이 함께 오랜 기간 동안 진행돼야지 좋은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치료다. 이걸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치료 기간을 너무 짧게만 가져가는 게 꼭 좋은 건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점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그 교정치료를 앞두고 계신 분들, 특히 기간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